여러분들 이런 경험 있지 않나? 여자가 괜히 나한테만 좀 다르게 대하는 것 같고 뭔가 모르게 미묘한 기분이 들게 하는 여자. 나한테 잘해주는데 이게 진짜 호감인지 아니면 그 여자가 진짜 착해서 그런 건지 구분이 잘 안 되는 그런 거 있잖아. 여자가 마음에 드는 남자한테 절대 숨길 수 없는 행동들이 있어. 오늘 그 신호들을 딱 정리해 줄게. 이거 듣고 나면은 지금까지 봐왔던 주변 여자들 태도가 다시 보일 수도 있어. 여보슈, 구독 한번 해줘. 우선은 관심이 있으면 계속 눈길이 가. 만약에 상대방이 나를 계속 쳐다본다. 그럼 관심 있는 걸 수도 있어. 물론 쳐다본다고 해서 다 관심이 있는 건 아니지. 근데 나를 쳐다보면서 미소를 짓는다. 그거는 호감이야. 나한테 호감이 있으니까 자기도 모르게 미소를 짓는 거거든. 사람들은 표정을 숨길 수가 없다. 좋아하면 좋은 티가 나고 싫어하면 또 그 싫어하는 티가 나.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티가 난단 말이야. 그리고 나한테 호감이 있는 애들은 말투랑 리액션부터가 달라요. 나한테 호감이 있는데 왜? 뭐? 어쩌라고? 이렇게 틱틱거리게 맞잖아. 응, 알겠어. 나긋나긋하단 말이야. 그리고 내가 하는 말마다 리액션이 달라. 왜? 나를 기분 좋게 만들고 싶거든. 내가 호감 있는 사람이 기분이 좋았으면 좋겠잖아. 그래서 내가 말만 하면 맞아. 뭐 진짜? 아 그래? 이런 리액션이 나온다고. 예를 들어서 나 롤한다? 이야기를 했어. 근데 그 여자가 어 진짜? 나도 롤 하는데 티어 뭐야? 아 근데 이번에 뭐 LCK 봤어? 이런 공감 있잖아. 라포 형성. 그 라포 형성을 해서 나랑 가까워지고 싶은 거야. 어 이번에 뭐 했어? 대화가 안 끊기게끔 계속 이어간다고. 그리고 신체적 거리가 굉장히 가까워져. 술집에서 술을 마시고 있다. 아니면 뭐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있다. 아무튼 한 자리에 같이 있는데 이상하게 가까워진다고. 그게 나한테 호감이 있으니까 자기도 모르게 신체적으로 가까워지는 거야. 여러분들은 싫은 사람이랑 가까이 앉고 싶나? 아니잖아. 절대 아니거든. 싫으면 오히려 아 저만 뭔데? 내 옆에 오면 아이씨 이래 되지. 만약에 수진이 같은 애가 딱 와가지고 이러면서 어 나 이거 좀 가지고 갈래? 이러면서 이렇게 와. 이런 생각 안 드나? 뭔데 임마 이거. 이런 반응 나올 수밖에 없어. 애초에 이런 반응이 나올 거면 여자가 나를 보고 웃지도 않았겠지. 만약에 웃었다면 그건 당신이 웃기게 생겨서 웃은 거야. 그거는 이제 그 여자가 못된 거지 좀. 근데 바보도 아니고 나한테 호감이 있어서 웃는 거랑 미소 짓는 거랑 웃기게 생겨서 박장대소 하는 거랑 구분을 못하진 않잖아. 그리고 그 여자는 아주 디테일한 관심을 가져줘 나한테. 남자들의 이상형 뭐다? 디테일한 관심. 내가 지나가면서 한 말 다 기억한다니까? 그럼 남자들 감동받거든, 맞지? 나한테 호감이 있으니까 기억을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오이를 못 먹어. 근데 김밥에 오이가 나왔어. 어? 야, 너 오이 못 먹잖아. 오이 먹지 마. 여자가 이렇게 해주면 어떨 것 같은데. 그리고 내가 뭐 좋아하는 걸 이야기했어. 어, 너 그거 좋아하잖아. 이런 디테일한 관심을 준다니까. 그건 여자뿐만 아니라 남자도 똑같아. 사람이 좋아하면은 기억이 난다고. 얘가 지나가면서 그냥 한 말들도 물론 모든 여자들이 똑같지도 않을 거고 이렇게 한다고 해서 무조건 좋아하는 건 아니야. 하지만 적어도 호감일 확률은 높다고, 나한테 이렇게 하는 게. 물론 착각을 하면 안 돼. 얘가 나를 쳐다본다. 어, 얘 너 좋아하나? 이렇게 착각을 하면 안 돼. 하지만 내가 말했듯이 쳐다보면서 미소를 계속 짓는다. 내 말에 공감해준다. 신체적 거리가 가깝다. 나한테 디테일한 관심을 보인다. 그 사람의 시선은 나한테만 고정이 돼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나? 이쪽 자리에 있든 저쪽 자리에 있든 나한테 관심이 있다니까. 심지어 내 옆자리에 있어도 몸이 내 쪽으로 기울어 있다고. 이거는 무조건 호감이야. 근데 애매할 때는 지켜봐. 그냥 단정 짓지 마라. 아무튼 이런 행동들을 반복하는 여자한테 이 영상을 보고 시그널을 느꼈어. 아, 이거 시그널이다 해서 대시를 했는데 여자가 아, 나는 단지 친절인데? 라고 한다? 댓글에 바로 남겨라. 바로 잡으러 갈게. <laughs> 장난이고. 그런 여자는 그냥 흘리고 다니는 애다. 걸러야 된다. 사람들은 얘가 착해서 그래. 착한 게 아니고 흘리는 거다. 저 정도까지 하는 애면. 당연히 단지 친절해서 그럴 수도 있긴 하지. 근데 호감이 없으면 앞에 말했던 것들처럼 저렇게는 못한다고 절대. 아니, 안 한다. 여러분들이 경험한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